예, 안녕하세요. 경험기반 메타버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차원용입니다. 공학박사이자 미래학자입니다. 순서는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자, 먼저 메타버스의 정의를 보면 인간 수행 능력을 향상시켜서 소통, 공유, 아이디어, 협력, 창작, 거래를 통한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플랫폼이다로 정의할 수가 있겠죠. 다음은 메타버스의 진화 발전 로드맵을 보면 가상세계는 현실과는 떨어진 가상의 세계로 이미 이천이십 년부터 이 차원 아바타를 중심으로 존재하고, 증강현실은 현실 세계의 가상의 데이터와 분자를 증강시킨 것으로 이천사십 년에 본격적으로 등장할 예정이고, 복합 혼합 현실은 현실 세계와 가생 세계가 오십 대 오십으로 혼합된 프로그램 세계로 이천사십 년에, 확장현실은 복합현실이 여러 산업으로 확장된 세계로 이천사십오 년에 등장할 예정이며, 가상현실은 가생세계가 현실세계로 꿈이 현실이요 현실이 꿈인 세계로 아직은 존재하는 세계이지만, 가상현실 일 점 영의 두뇌와 컴퓨터의 쌍방향인 사이버 불멸의 시대가 이천오십 년에 열릴 것으로 예측됩니다. 참고로 용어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많이 들어보았던 디지털 전환, 디지털 트윈, 그리고 메타버스의 개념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시간, 공간, 인간의 매트릭스에서 시간은 디지털이요, 사이버요, 가상이지요. 반면 공간은 물리요, 현실이죠.
현실의 공장이나 도시를 디지털화하는 것이 디지털 전환이지요. 그리고 이러한 디지털 전환을 통해 디지털과 물리를 축 두 개를 쌍둥이로 구축하자는 것이 디지털 트윈이고요. 공장이나 도시뿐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도 마찬가지로 구축하자는 것이 메타버스입니다. 그러니까 메타버스가 가장 넓은 개념입니다. 자, 이번에는 현존하는 메타버스의 산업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차원 아바타 중심의 가상세계 플랫폼은 포트나이트, 로블록스와 네이버의 제페토 같은 것이 있고요. 증강현실 플랫폼은 포켓몬고, 스카이가이드와 이케아 플레이스 등이 있습니다. 특히 눈여겨봐야 할 기업은 애플입니다. 애플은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아이폰의 전후면의 카메라로 쓰리디 에이알을 촬영할 수가 있고, 이천이십사 년에 인지 부조화를 해결하는 쓰리디 글라스를 출시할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이미 애플의 앱스토어에는 개발자들이 개발한 일만 사천여 개의 쓰리디 에이알 앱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복합현실 플랫폼은 마이크로소프트의 메시와 메타의 캄브리아 등이 있는데, 이들은 각각 특수 안경 형태의 헤드셋인 디바이스를 착용해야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홀로렌즈와 메타의 오큘러스 퀘스트 투가 대표적인 디바이스이지만 복합현실은 프로그램이라 개발이 어렵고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현재 두 회사 모두 디바이스 업그레이드 개발을 중지했습니다. 가상현실은 아직 개념도 정립되지 않은 플랫폼으로 아직 진출한 기업이 없으며 사이언스 픽션 영화인 매트릭스로만 존재합니다. 증강현실의 대표적인 사례로 스카이 가이드가 있는데, 앱을 다운받아 하늘을 카메라로 찍으면 달, 화성, 목성, 별들 등 천체가 나타나는데 사진 옆에 해당 행성과 별들의 자세한 설명 이미지나 데이터가 겹쳐 보여주는 것이죠.
다음은 복합현실의 대표적인 사례로 마이크로소프트의 디바이스인 홀로렌즈 투 베이스의 해부학 프로그램인데 병원, 의사, 데이터 확보 등 프로그램 구축이 어렵고 세팅 및 실시간 환경 구축이 어려워서 앞서 설명했듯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홀로렌즈 쓰리 개발을 중지했습니다. 특히 미국 육군의 헤드셋 십이만 대를 공급하기로 계약했지만 테스트에 참가한 군인 다수가 메스꺼움, 두통, 눈의 피로 등 인지 부조화를 경험해서 실제 계약이 성사될지는 미지수입니다. 다음은 에이알, 엠알과 브이알의 진수를 보여주는 사이언스 픽션 영화를 소개하겠습니다. 에이알, 엠알로는 이천이 년에 개봉한 마이너리티 리포트로 현실과 가상이 섞여 있는 이천오십사 년을 배경으로 하는 영화입니다. 브이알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매트릭스인데 이천백구십구 년을 배경으로 한 꿈과 현실을 다룬 영화입니다. 보여지는 영상은 매트릭스의 코드입니다. 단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개봉된 매트릭스 레저렉션은 제외합니다. 이 레저렉션은 볼 가치가 없는 영화인 것으로 평가되고 있어요. 두 영화를 보시고 인사이트를 찾아 메타버스의 미래를 계획하시고 개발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매트릭스 경험 기반의 매트릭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